<clears throat> 여기는 일단 주제 주, 중요해요. 그래서 또래 친구들이 아이들에 대한 강력한 영향, 어, 요게 굉장히 중요하고 영향이라는 단어가 얘가 지금 influence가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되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임팩트 있지. 어, 임팩트도 어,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된다. 자, 다음에 어, 동사로만 쓰이는 affect, 영향을 끼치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effect 명사로 어, 영향이란 뜻이지. 그래서 주제로 요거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요 단어들 잘 알아두고. 자, 다음에 <clears throat> 어휘 중요해요. 더 강한 거고, 어, 맞지? 자, 다음에 확장하는 거야. 음, 확장하는 거고. 그럼 요거는 예를 들면 좁히다, narrow. 어, 요런 단어 나오면 틀리겠지. 그 다음에 축소하다, contract, 계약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축소하다라는 뜻도 있다. 자, 다음에 요거 순응하는 거죠. 음, 순응하는 거. obey, 어, 요런 단어. 그 다음에 observe. 자, observe가 준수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단어는 맞는 거고 반대하는 거는 무슨 단어? 어, refuse라든가 뭐 거절하다, object 반대하다 뭐 이런 단어 나오면 이건 틀리는 거지. 자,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거 intense 강렬한 거죠. 음, 뭐 요거는 이제 의미상 극심한 거니까 어, extreme 이런 단어 나올 수 있고 아니면 severe 음, 요런 단어도 괜찮아요. 자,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거 요거 조금 선생님 생각엔 틀리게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어, 여기는 또래 집단의 영향이 어쨌든 더 강한 거잖아. 뭐보다? 부모들의 영향보다. 어, 그러다 보니까 요거 두 개를 바꾸고 stronger 대신에 뭐 예를 들면 더 약하다. 아, 요런 표현이 나오면 맞을 수 있죠. 어쨌든 어, 또래 집단이 더 강하다라는 내용이 나와야 돼서 여기를 단순히 외우지 마라. 요거 알아두고 그 다음에 오 번 어, 요거 뭐 수정하는 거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선천적으로 타고난 거를 수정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휘 요거 조금 보면 되고 당연히 요거 순서 중요해요. 어, 순서 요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특히 사 번이 문장의 위치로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됐고 그 다음에 빈칸으로는 어, 혹시 모르면 어, 혹시 모르겠지만 요 부분 요 부분 그래서 family를 넘어서 넘어서 어, 너의 어떤 정체성을 확장시키는 거고. 자, 다음에 <clears throat> 음, 여기 그 연결어 있죠, 연결어. 그래서 but하고 as a result 그 다음에 여기 hence까지 요거 연결어 신경 쓰시고요. 어법이 이게 원래 어법 문제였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법이 조금 중요해요. 어, 여기 are죠. 왜냐하면 주어가 friends예요. 그래서 여기 are가 나와서 도치가 일어나야 돼요. 왜냐하면 얘가 앞으로 나갔기 때문에. 자, 다음에 어, 여기 이투가 To 부정사 to예요. 쉽게 얘기하면 여기 ing가 오면 틀려요. conforming 이렇게 오면 틀린다. 자, 요거 알아두고 그 다음에 또 여기가 음, 엄청 중요한데 is죠, is. 어, 물론 이건 시험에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pressure가 주어기 때문에 여기 is가 나왔고 다음에 여기 <clears throat> 여기도 마찬가지로 influence가 주어니까 is가 나왔어요. 즉 peers가 주어가 아니고 그 다음에 요 that이 중요하죠. 요 that은 뭐를 대신 받는 거야? influence 단수를 대신 받으니까 여기 that이 나왔어요. 자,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world가 주어니까 is가 나왔지. 그 다음에 여기 어, 주어가 없어서 불완전하니까 what이 나왔어요. 그리고 is, 어, modifies, and determines 이렇게 나왔죠. 맞죠? 그래서 요거 병행구조 잘 보고 다만 요 맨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에는 and를 없애주고 분사구문으로 만들 수 있잖아. and 없애고 어, determining 이런 형태로 바꿔도 맞는다. and를 없애면 이렇게 어법 고칠 수 있다는 거 조금 알아두면 되고 서술형은 요거 조금 괜찮은 애들이 좀 많아요. 서술형은 음 요거 이 번 이 번 요거 도치 일어났잖아. 그래서 요거 도치 일어난 거 서술형으로 별표 하나 정도 될 거고 그 다음에 육 번 요거 있죠. 어 요거는 조금 괜찮아요. 짧지만 강력하지. 맞지? 그래서 요거 괜찮고 그 다음에 칠 번은 서술형이 아마 요거를 주어로 해서 동사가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이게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요거 좀 잘 알아두세요. 자, 이십구 번은 여기까지 하고 단어 중요하죠. 그래서 단어 요거 체크하면 된다. 자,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삼십 번이고 삼십 번은 일단 조금 특이한 걸로는 여기 의미 추론 괜찮지. 그래서 노트북을 머티, 그 뭐야, 머핀으로 돌려보면 어떻게 된다? 어, 이렇게 된다. 노트북은 오래 못 간다. 내가 그만큼 효율적이다. 요 내용을 말하고 싶은 거지. 맞지? 그래서 어, 요거의 의미 추론, 어, 요거 굉장히 유력할 것 같고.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는 어법이 괜찮아요. 어법이. 그래서 일 번 어법으로 여기 why, because 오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ing죠. 어, 내가 잘하고 증가하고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have 중요해요. sleep and have예요. 그래서 요거 병행구조 세트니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기 needed 필요로 되는 거죠. 자, 다음에 여기는 even이 more 꾸며주는 거 요거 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by far가 more를 꾸며줬어요. 어쨌든 여기는 뭐가 안 된다? very 그 다음에 so 이런 애들 안 된다. 자, 다음에 <clears throat> 세 번째 어, 삼 번으로는 요거 that이죠. 당연히 여기 이제 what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최상급이죠. 어, 근데 형용사의 최상급이기 때문에 the가 빠지면 안 돼요. 어쨌든 the most expensive 이렇게 나와야 된다. 자, 다음에 사 번으로 나오면 부사의 형용사예요. 지금 be동사 다음에는 형용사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가 ly 오면 틀려요. 이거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try ing 시도하는 거고, 자, for 다음에 시간의 길이 나왔고 그 다음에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맞죠? 요거 간접 의문문이니까 어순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요게 만약에 빈칸으로 혹시 나올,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여기 음, 굉장히 효율적이다. 이 부분 괜찮아요. 자, 여기는 주제나 요약으로 활용될 수 있는데 특히 에너지 소모는 많지만 효율적이다 이런 내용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어, 영작이나 아니 그 단어 나올 거- 그 뭐야 지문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구 번 괜찮죠? 어, 서술형으로 괜찮아요. 그래서 try ing 있고 그 다음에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그래서 여기 간접 의문문. 그래서 구 번이 서술형으로 조금 괜찮다. 요거 조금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자, 순서 위치 당연히 중요하죠. 음, 순서는 이렇게 끊길 거고 that이 앞에서 의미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거 문장의 위치로 아주 좋고 요것도 but도 나와 있지. 그리고 즉 이 위에까지는 에너지 소모, 소모가 어떻다? 많다라고 얘기하고 근데 효율적이다가 여기 칠 번에서 나오기 때문에 칠 번도 문장의 위치로 괜찮아요. 그래서 요게 문장 위치로 아주 유력하다. 자, 삼십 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